안녕하세요. 에이징엘 성형외과 대표원장 김수철입니다. 오늘은 안면거상 수술에 있어서 흉터가 최대한 생기지 않는 저만의 수술 노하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흉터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안면거상 수술의 핵심적인 과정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면거상 수술의 가장 핵심은 근막과 피부를 잘 당기고 절제하고 봉합을 잘 해주는 것입니다. 고무줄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가 느슨한 고무줄을 당기면 팽팽해지죠. 그 고무줄이 근막이라고 가정을 하고 80에서 90% 정도 당기게 되면은 느슨하던 것이 상당히 팽팽한 상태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고무줄을 100% 이상 당기게 되면은 굉장히 팽팽해지면서 끊어지거나 느슨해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근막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나치게 당겨진 상태에서 움직임이 생긴다면 팽창된 근막이 느슨해지거나 가운데 부분이 찢어지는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80에서 90% 정도 당겨 놓는 것이 가장 적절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림을 한번 보시면 피부 밑에 있는 이 부분이 근막이 되겠습니다. 이 근막을 당겨서 우리가 원하는 팔자주름, 입가주름, 볼처짐 이런 부분을 팽팽하게 만드는 것이 목표인데, 이거를 지나치게 강하게 당기면 그 중간에 어느 부분이 찢어지거나 벌어지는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원하는 부위를 아예 당기지 못하는 결과가 나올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 지나치게 근막을 당기는 것은 좋지가 않다. 그리고 피부의 경우는 가능하면 남는 피부만 절제를 하고 그 봉합선 사이에 최대한 긴장력이 생기지 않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긴장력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피부와 피부 사이에 봉합을 할 때 가해지는 서로 당기는 힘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날카로운 칼 같은 것에 베인 경우는 피부와 피부 사이에 서로 당기는 힘이 없기 때문에 봉합선이 굉장히 깨끗하게 남게 되는데, 피부를 굉장히 많이 절제를 하고 봉합을 하게 되면은 피부의 면이 서로 잡아당기게 되기 때문에 흉터가 벌어질 수가 있는데, 이것이 긴장력입니다. 거상을 하고 나서 피부를 절제하고 봉합을 할 때는 과도하게 피부를 절제해서 긴장력이 생기지 않게 하는 것이 흉터를 적게 하는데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피부를 너무 과도하게 당길 경우에는 굉장히 다양한 부작용들이 생길 수 있는데, 흉터가 넓어지고 튀어오르고 흉터의 길이가 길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칼기가 생길 수가 있고 얼굴 옆부분이 납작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이거나 아픈 그와 같은 불편한 증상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흉터에 대한 임상 사진들을 몇 케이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분들 보시면 귀 뒷부분과 귀 앞부분에 흉터가 좀 과하게 있는 것이 보이는데, 피부가 과하게 절제되면서 이와 같이 흉터가 넓어지고 빨개지고 튀어오르는 이런 흉터를 보일 수가 있습니다. 안면거상 재수술을 하면서 흉터 교정을 같이 한 모습이고, 수술하고 나서 한 달째 다시 수술할 때는 과도한 긴장력이 생기지 않게 수술을 했기 때문에 흉터가 비교적 깨끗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역시 피부를 지나치게 당기고 나서 생길 수 있는 증상 중에 칼기가 있었는데, 과도한 긴장력 때문에 귓볼이 당겨지면서 귓볼이 이렇게 길어지는 칼기가 생겼습니다. 흉터도 약간 보이고요. 이와 같은 증상은 비교적 간단한 수술을 통해서 귓볼 모양과 흉터를 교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귀 앞에 머리카락을 최대한 보존하기를 원했던 분이기 때문에 절개선을 두피 안쪽이 아닌 피부를 따라서 절개를 했습니다. 수술 후 6개월째 모습인데 머리카락 선 및 귀 앞부분 흉터가 상당히 깨끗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남자분의 흉터 상태이고 안면거상 수술하고 5개월째 모습인데 귀 앞부분 머리카락 선을 잘 보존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피부 라인 따라서 절개를 하고 귀 앞부분과 귓볼 뒷부분에 절개를 했습니다. 5개월째 모습인데 흉터가 상당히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안면거상 수술과 관련해서 흉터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저만의 노하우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안면거상 수술과 관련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카카오톡으로 질문 주시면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상 에이징엘 성형외과 김수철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